할렐루야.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시월 십구일 화요일 삼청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말하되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후에 낮은 것을 내거늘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하니라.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아멘. 요한복음에는 일곱 개의 기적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 계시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표적입니다. 오늘 말씀은 가나의 혼인잔치의 기적입니다. 포도주라는 것은 이 당시 혼인잔치에 꼭 필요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꼭 필요한 것이 우리에게, 우리 안에 요청될 때 우리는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때로는 무엇이 내게 부족한지도 모르면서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내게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아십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것은 예상하지 못한 일일 수 있습니다. 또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일이죠. 준비를 한다고 해도 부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혼례는 보통 칠 일간 치러진다고 합니다. 아마 예상보다 손님이 더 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족한 것을 채우는 것, 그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의 목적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오병이어의 기적, 다 아시잖아요. 어, 다섯 개의 떡 그리고 두 마리의 물고기로 오천 명의 배고픔을 채우시고 그리고 열두 광주리를 남게 하신 그 기적이 그 자체로 기적이라기보다는 그렇게 먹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한 사람들, 그들이 더 기적적인 사람들 아닙니까? 어떤 사람에게 그 기적이 의미 있는 것일까? 우리들이 생각해 보면 그 기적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에게만 기적이 되는 것입니다. 와, 잘 차렸네. 와, 포도주가 맛있네. 와, 배가 부르네. 그걸로 끝이라면 그것이 무슨 기적이겠습니까? 그 기적이 왜 일어났을까? 예수님께서 그 기적을 우리에게 왜 베푸셨을까? 나에게도, 지금 현재 우리에게도 그 기적이 필요할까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연회장은 물로 된 이 포도주의 맛을 보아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하인들은 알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은혜는 이처럼 감추어져 있습니다. 믿음으로만 알 수 있고 믿음의 눈을 가져야만 볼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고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왜 기적입니까? 변화가 일어났으니까요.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 그대로 하라는 것이 예수님 어머니 마리아의 주문이었습니다. 그러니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이 기적이 아니라 그 당부에 순종한 것이 기적을 만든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로 채워진 것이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 받은 것이 바로 기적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아구까지 채우라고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넉넉히 채우는 분입니다. 넉넉할 때 잔치는 흥이 납니다. 주님이 주인 되실 때 기쁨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이 줄 수 있는 기쁨과는 격이 다른 기쁨입니다. 그것이 헬라 신화 디오니소스의 포도주와 예수 그리스도의 포도주의 차이입니다. 오늘 그래서 이 말씀은 기적이라는 표현을 우리들이 쓰지만 사실은 타우마라는 기적이 아니라 세메이온이라는 표적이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렇게 말씀을 맺고 있죠. 그것이 표적의 이유입니다. 제자들이, 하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기 위한 것. 그래서 기적이 아니라 표적인 것입니다. 나에게는 기적이라도 주님 앞에는 일상이죠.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우리가 보기에 기적들을 계속해서 베푸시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 사실 뭐가 기적입니까? 천지 만물을 지으신 분이 바다 위를 걷는 게 기적입니까? 못 걷는 게 차라리 기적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지만 아무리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이 일어나도 사실 우리에게 근본적인 변화가 없다면 그것은 기적의 의미가 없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사십 년간 먹었는데 내 삶 가운데 변화가 없다면 그것이 무슨 기적이겠습니까? 믿음과 순종의 기적을 하나님께서 바로 우리들을 통해서 만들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날마다 여러분들에게 합당한 기적적인 일들이 매일같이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채우시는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